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사일 수요일 저녁기도 하느님께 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은혜로운 빛이여, 하늘에 계시며 영원하신 성부의 찬란한 빛이여, 거룩하시고 복되시도다. 주 예수 그리스도여. 해 저무는 이때에 우리는 황혼빛을 바라보며 주님께 찬양의 노래를 부르나이다. 하느님 성부, 성자, 성령이여, 주님은 언제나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시오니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성자여, 온 세상으로부터 영광 받으소서. 오늘의 시편은 팔십팔 편입니다. 주 내 구원의 하느님, 낮이면 이 몸 당신께 부르짖고 밤이면 당신 앞에 눈물을 흘립니다. 내 기도 소리 당신 앞에 이르게 하시고 내 흐느끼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영혼이 괴로움에 휩싸였고 이 목숨은 죽음의 문턱에 다다랐습니다. 땅 속에 묻힌 것과 다름없이 되었으니 다 끝난 몸이 되었습니다. 살해되어 무덤에 묻힌 자와 같이, 당신 기억에서 영영 사라진 자와 같이, 당신 손길이 끊어진 자와도 같이 이 몸은 죽은 자들 가운데 던져졌습니다. 저 어둡고 깊은 곳, 저 구렁 속 밑바닥에 나를 쳐 넣으셨으니 당신의 진노에 이 몸은 짓눌리고 몰아치는 물결에 뒤덮였습니다. 친지들도 나보기가 역겨워 멀리 떠나가게 만드셨으니 빠져나갈 길 없이 갇힌 몸이 옵니다. 고생 끝에 눈마저 흐려집니다. 주여, 내가 날마다 주님을 부르옵고 이 두 손을 당신 향하여 들어 올립니다. 당신은 죽은 자들에게 기적을 보이시렵니까? 혼백이 일어나서 당신을 찬양할 수 있습니까? 주님의 사랑을 무덤에서, 주님의 미쁘심을 저승에서 이야기하겠습니까? 어둠 속에서 당신의 기적들을 알아줍니까? 망각의 나라에서 당신의 정의가 드러나겠습니까?
주여, 내가 당신께 부르짖고 새벽부터 당신께 호소하건만 주여 어찌하여 내 영혼을 뿌리치시고 이 몸을 외면하시옵니까? 어려서부터 길을 못 펴고 고통에 눌린 이 몸, 당신 앞에서 두려워 몸둘 바를 모르옵니다. 당신의 진노가 이 몸을 휩쓸고 당신의 두려움에 까무러치게 되었습니다. 날마다 무서움이 홍수처럼 나를 애웠고 한꺼번에 밀어닥쳐 나를 덮쳤습니다. 이웃들과 벗들을 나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셨으니 어둠만이 나의 벗이 되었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요한이 전한 첫째 편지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이여, 여러분의 죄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나는 이 편지를 씁니다. 아버지 된 사람들이여, 천지창조 이전부터 계신 그분을 여러분이 알고 있기 때문에 나는 이 편지를 씁니다. 젊은이들이여, 여러분이 이미 악마를 이겼기 때문에 나는 이 편지를 씁니다. 어린 자녀들이여, 여러분이 이미 아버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나는 이 편지를 씁니다. 아버지 된 사람들이여, 천지창조 이전부터 계신 그분을 여러분이 알고 있기 때문에 나는 이 편지를 씁니다. 젊은이들이여, 여러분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니고 살며 악마를 이겼기 때문에 나는 이 편지를 씁니다. 여러분은 세상이나 세상에 속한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그 마음 속에 아버지를 향한 사랑이 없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 곧 육체의 쾌락과 눈의 쾌락을 쫓는 것이나 재산을 가지고 자랑하는 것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고 세상에서 나온 것입니다. 세상도 가고 세상의 정욕도 다 지나가지만 하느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성모 마리아 송가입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오며 내 마음이 나를 구원하신 하느님을 기뻐합니다. 주님께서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으니 이제부터 온 백성이 나를 복되다 할 것입니다. 전능하신 분께서 내게 큰 일을 행하셨으니 주님의 이름 거룩하십니다.
주님을 두려워하는 이들에게는 대대로 구원의 자비를 베푸십니다. 주님께서 전능하신 팔을 펼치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권세 있는 자들을 그 자리에서 내치시고 보잘것없는 이들을 높이셨습니다. 굶주린 사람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사람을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주님은 약속하신 자비를 기억하시어 주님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토록 자비를 베푸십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이 독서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나는 이 사람들만을 위하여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의 말을 듣고 나를 믿는 사람들을 위하여 간구합니다. 아버지, 이 사람들이 모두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과 같이 이 사람들도 우리들 안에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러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이 믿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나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그것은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이 사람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내가 이 사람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은 이 사람들을 완전히 하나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으로 하여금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알게 하려는 것이며 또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이 사람들도 사랑하셨다는 것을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나에게 맡기신 사람들을 내가 있는 곳에 함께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께서 천지창조 이전부터 나를 사랑하셔서 나에게 주신 그 영광을 그들도 볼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의로우신 아버지, 세상은 아버지를 모르지만 나는 아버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이 사람들에게 아버지를 알게 하였으며 앞으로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시므온 송가입니다.
참 빛이 있으니 세상에 내리시어 모든 사람에게 비추시는 도다. 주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이 종은 평안히 눈 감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구원을 제 눈으로 보았습니다. 만민에게 베푸신 구원을 보았습니다. 그 구원은 이방인들에게는 주님의 길을 밝히는 빛이 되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참 빛이 있으니 세상에 내리시어 모든 사람에게 비추시는 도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준주성범 일 권 제팔 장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팔 장 교의신근, 교제함을 마땅히 근신함. 사람들과 지나치게 친밀하게 지내는 것을 경계하라는 말입니다. 일 절입니다. 자못 아무 사람에게나 경솔히 토정하지 말고 오직 지혜롭고 주를 경외하는 자로 더불어 상론할지니. 여기서 토정하다는 말은 사정이나 심정을 솔직하게 말하는 것을 뜻합니다. 진심을 말하는 것은 좋은, 순전한 것이기는 합니다만은 아무에게나 경솔하게 말하는 것은 상대에게 공연한 오해를 불러올 수 있으니 주의하라는 말입니다. 믿을 수 있고 자신을 이해할 수 있으며 신앙으로 조언해 줄 수 있는 사람하고 상담하는 것이 지혜로운 일이겠죠. 또 연천한 자와 외인으로 더불어 자주 상종하지 아니함이 좋으니라. 예, 여기서 연천하다는 말은 나이가 아직 어린 사람을 말합니다. 예, 젊은 사람이나 낯선 사람과는 자주 어울리는 것은 피하라는 말이네요. 예, 여러 가지로 이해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읽습니다. 부자에게 아첨함과 권세 있는 자에게 친목하기를 원치 말고 차라리 마음이 겸손하고 순박하며 주를 정성으로 신종하고 선에 익숙한 사람과 사귀어 도덕을 이루는 사정으로 의논할 것이요. 예, 부자나 아첨하거나 권세 있는 자와 친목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겸손하고 순박하며 주님을 잘 믿고 선을 행하는 데 익숙한 그런 사람과 사귀되 덕을 세우는 대화를 나누라는 말입니다. 또 여인에게는 절친하기를 조심하라. 예, 이성과는 너무 가깝게 친밀하게 지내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말이죠.
대개 무착한 여인을 천주께 부탁하되 마땅히 세인이 저를 알 필요가 없고 다만 천신과 친합하기를 구할 것이니라. 선한 여인을 하느님께 부탁하고 세상 사람이 다 알 필요가 없고 다만 천신들과 친합하기를 구하라. 여기서 친합은 허물없이 대하는 정도의 아주 친숙함, 친밀함을 말합니다. 네, 세상 사람들과 친밀하기보다는 오히려 천사와 친밀함을 구하라는 말이죠. 이 절입니다. 뭇 사람을 일절 사랑함이 마땅하되 과히 친합함이 무익하니라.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지만 너무 지나치게 친밀한 것은 유익하지 않다는 말입니다. 혹시 상면치 못한 자를 그 명예로 말미암아 존경하다가 대면한즉 꺼림이 되는지라. 대면하지 못했던 사람을 명예에 기대어 존경하다가 실제로 대면하고는 실망하는 경우가 많다는 말입니다. 혹 우리가 남과 상종함으로 남이 우리를 좋아할 줄로 생각하나 도리어 남은 우리의 태도가 흠점 있는 것을 친히 봄으로 싫어하는 마음이 나게 되느니라. 친밀하게 지내는 것이 서로에게 좋을 것 같지만 친밀하게 지내다가 흠이나 결점을 보이게 되면 실망하게 되는 수가 생긴다 하는 것이죠. 예, 오늘 말씀 요약하면 사람을 사귐에 있어서 선행과 도를 세워가는 방향의 사귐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상대에게서 세속적인 것을 얻으려는 의도로 접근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절도 있는 관계가 좋겠네요. 요한 일서의 말씀처럼 세상도 가고 세상의 정욕도 다 지나가지만 하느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입니다. 영원한 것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멋진 우리 교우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나타내시며 주님의 구원을 허락하소서. 주여, 모든 성직자들을 의롭게 하시어 주님의 백성을 기쁘게 하소서. 주여, 우리나라를 정의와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고 안전과 번영을 누리게 하소서. 주여, 온 세상이 주님의 길을 알게 하시고 모든 나라가 주님의 구원을 깨닫게 하소서. 하느님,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어 주님의 성령이 우리를 떠나지 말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부활하시어 모든 사람들에게 새 생명을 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건지시어 의로운 생명으로 부활하게 하시고 하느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평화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 하느님, 정결한 마음과 올바른 판단과 의로운 행동이 다 주님께로부터 오나이다. 비오니 세상이 주지 못할 평화를 주님의 종들에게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한마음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또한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 평화와 안정 속에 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보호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살아있는 모든 이들의 생명이시며 믿는 이들의 빛이시며 일하는 이들의 힘이시며 죽은 이들의 안식이 되시는 하느님, 오늘 하루를 축복 가운데 지나게 하심을 감사하나이다. 겸손히 구하오니 오늘 밤에 우리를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내일 아침을 맞이하게 하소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